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략경영 5차시 시간입니다. 자, 이 5차시에서는 저희가 기업의 ESG 전략에 대한 내용들을 좀 학습해 보겠고요. 자, 주제를 제가 지속가능 경영과 ESG다 이렇게 잡았어요. 지속가능 경영과 ESG는 굉장히 밀접한 관련성이 있죠. 최근 들어서 여러분들 굉장히 이 두 용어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기업들이 지속가능 경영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지속가능 경영을 하기 위해서는 ESG라고 하는 부분들이 기업의 전략에 포함이 되어지고 또 활용되어질 수 있어야 된다라는 부분들이 강조되고 있는데요. 먼저 ESG에 대한 개념들을 좀 살펴보면 ESG는 세 개의 요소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E는 environment라고 하는 환경을 이야기를 하고요. S는 소셜이라고 하는 사회적인 부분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인 G는 가버넌스라고 하는 지배구조와 관련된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기업들이 지속가능한 경영을 하기 위해서는 결과적으로 환경에 대한 책임이 있는 경영들, 그리고 사회적으로 책임이 있는 경영들, 그리고 지배구조를 투명하게 가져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부분으로 저희가 연결을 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런 ESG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새롭게 나온 개념처럼 최근 많이 두드러지게, 그죠? 표현이 되고 있는데, 지속가능 경영이라고 하는 부분들, 이것도 새로운 개념이야. 그렇지 않죠? 기업들은 지속가능 경영을 위해서 과거에도 꾸준히 노력을 해왔죠. 근데 ESG라는 개념 외에도 다른 여러 가지 활동들을 통해서 지속가능한 경영을 위한 노력들을 해왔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ESG 전략에 대한 부분들을 본격적으로 이해하기에 앞서서 5차시에서는 ESG와 관계되어 있는 다양한 유사한 용어들이죠. 용어들에 대해서 조금 더 같이 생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특별히 첫 번째 토픽에서는 왜 최근 들어서 이런 ESG라고 하는 것이 더 강조되고 있는지, Why ESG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용어적인 부분에 대한 정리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과거에도 그렇고 최근 들어서는 더욱더 그렇지만 장기적으로 오랫동안 장수하는 기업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속가능 경영의 중요성이, 그죠? 굉장히 많이 강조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 지속가능한 경영을 통해서 기업들은 무엇을 할 것이냐? 사회와의 인터랙션을 통해서 기업은 지속가능한 경영을 하는 기업이 되고요. 사회는 지속가능한 발전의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사회와 함께 서로 인터랙션을 해가면서 상호작용을 해가면서 공존할 수 있는 그런 경영 방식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한 중요한 경영의 요소들이 뭐냐? 그게 바로 ESG라는 겁니다. 환경에 대한 책임 있는, 그죠? 경영을 하는 것이 필요하고 사회적인 책임을 다하는 것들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투명한 지배구조를 구축을 해서 그죠? 모든 이해관계자들이, 그죠? 많은 가치를 가져갈 수 있는 운영의 방식을 구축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부분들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럼 이 ESG가 완전히 새로운 개념이냐? 그렇지는 않아요. 사실 ESG와 유사한 개념으로서 과거에 많이 강조됐던 부분들이 지금 여기 보시는 CSR이라던가 CSV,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선 기업의 시민의식 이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유사한 맥락에서 기업의 시민의식이라던가 CSV는 참고적으로 Creating Shared Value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공유가치의 창출 이런 부분이고요. CSR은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기업은 사회적 책임이라는 것을 다할 필요성이 있고요. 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그럼 뭘 해야 되느냐? 환경에 대한 책임, 사회에 대한 책임, 가버넌스의 구축이라고 하는 ESG라는 것을 할 수 있고, 이것을 통해서 결국은 지속가능 경영을 수행을 하면서 지속가능 경영의 활동을 통해서 사회는 지속가능한 발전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 이게 바로 이제 지속가능 경영과 ESG의 관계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개념적 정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개념 하에서 저희가 그럼 왜 최근 들어서 ESG가 더욱더 강조가 되고 있는지 이 부분들을 고민을 좀 해보려고 해요. 자, 재미있는 두 개의 기사를 제가 비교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자, 좌측에 보시는 여기 있는 내용은 과거에 났던 기사고요. 여기 있는 내용은 최근에 난 기사입니다. 자, 과거의 기사부터 먼저 볼까요? 이 내용은 월스트리트저널의 1987년도에 기고가 됐던 내용입니다. 월스트리트저널에 뭐라고 났냐면요. 기업은 인류를 발전시키는 위대하고 창조적인 힘 중 하나이다. 세계는 200년 전보다 100배 이상 더 부유해졌고 일반적인 믿음과는 달리 그 부는 고르게 분배되고 있다. 대다수의 미국인들이 150년 전에는 명문가에서도 꿈꿀 수 없었던 다양한 용품들, 그죠? 전기라던가 에어컨이라던가 컬러 TV와 같은 사치품들을 이용하고 있다. 이만큼 기업은 경제적인 활동을 통해서 우리 사회에 많은 기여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기업의 활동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는 1987년도의 기사입니다. 근데 우측에 보시는 거는 최근이죠. 자, 2019년도에 하버드 정치연구소에서 18세에서 29세 사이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설문조사를 한 내용이에요. 근데 이 응답자들 중에 절반 이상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경제를 지탱해온 우리의 자유시장 체제 자체가 더 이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 자본주의를 자기네들은 더 이상 지지를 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욱더 놀라운 것은 3분의 1 정도 되는 응답자들은 오히려 사회주의를 난 지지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자본주의는 이제 많은 사람을 희생시키면서 소수를 부유하게 하는 엘리트주의 체제로 비난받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과거와는 달리 기업들 니네들 경제적으로 좋은 제품들 만들고 서비스 제공해서 우리에게 공급하는 것 말고 그 이상의 것들을, 그죠? 해결하는데 니네들의 그 역량을 더 집중해서 노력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부분들을 강조하고 있는 부분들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양극화도 책임을 질 수 있어야 되고요. 환경이 지금 너무너무 오염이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 최근 들어서 지구온난화라든가 이런 이슈도 굉장히 중요하죠. 이게 비단 정치권이나 이런 다른 개체들의 책임이 아니라 기업들에게 굉장히 큰 책임이 있다라는 부분들을 우리 이해관계자들, 소비자들, 그죠? 우리 사회 구성원들이 공유하고 이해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이게 굉장히 달라진 기업을 둘러싸고 있는 이해관계자들의 이해관계, 특히 이제 환경과 관련된 이슈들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달라진 과거의 모습들, 현재의 모습들을 과거와 비교해서 볼 수가 있고요. 이런 것들을 기초해서 보게 되면 과거와는 달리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든가 ESG 활동에 대해서 우리 기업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갖는 이해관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 그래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이해관계자들의 기업 활동에 대한 기업의 사회적 책임과 ESG 활동에 대한 높은 관심은 왜 최근 들어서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게 됐을까요? 자, 이것을 저는 ESG 경영의 동기라는 이름을 가지고 크게 한 5가지로 구분을 해서 여러분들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5가지 요소들 뭐가 있냐면요. 첫 번째는 사회적인 풍요와 관련된 부분이에요. 예전에 비해서 사회적으로 많이 풍요해졌죠. 이런 풍요로운 사회에서 ESG는 점점 더 강조가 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지속 가능성에 대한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의 관심의 증가입니다. 그래서 이 지속 가능성에 대한 관심의 증가라는 것이 ESG 경영을 더 자극하게 되는 동기가 된 부분이 있고요. 세 번째는 세계화입니다. Globalization이라고 보통 얘기하는 부분이죠. 이 globalization이라고 하는 것이 기업들이 더 ESG 경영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더 잘해야 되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부분이에요. 자, 네 번째는 의사소통입니다. 다양한 커뮤니케이션의 기기들이 발달이 되어지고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글로벌 시장에 있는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실시간으로 의사소통을 하고 있죠. 여러분들 SNS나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아시죠? 자, 이런 것들이 기업들의 ESG 경영을 더 많이 하게끔 만드는 요인이 된다. 다섯 번째는 브랜드 가치의 중요성입니다. 기업이 갖는 여러 가지 중요한 자원과 자산 중에서 브랜드가 갖는 그 가치가 굉장히 중요하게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이 높아진 브랜드의 가치로 인해서 ESG 경영을 기업들이 더 열심히 해야 되는 동기가 발생되어지고 있다는 부분이에요. 자, 이 내용들을 좀 하나하나 저희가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ESG 경영의 동기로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회적인 풍요예요. 자, 옆에 그림 두 개를 보고 계시죠? 여러분들 그림을 보시게 되면 두 개의 도시의 모습인데 공통적인 부분은 굉장히 뿌예요. 우리나라 뭐 황사 오고 막 그랬을 때처럼 두 개가 굉장히 뿌연 그런 대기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1980년대에 두 도시의 모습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하나는 칠레의 수도인 산티아고입니다. 또 하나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미국 서부에 있는 대도시죠. LA입니다. 두 개의 도시가 1980년대에 동일하게 환경적인 문제에 직면하고 있었어요. 대기 오염이 굉장히 심각했고요. 이런 문제들이 사회적 이슈가 됐었죠. 근데 이 이슈에 대해서 대처하는 두 도시의 모습은 굉장히 달랐다라는 부분입니다.
그죠? 경제 발전의 수준이 굉장히 높았던 캘리포니아에서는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여러 가지 법률들이 법제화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기업들의 활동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재를 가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기 시작했고요. 반면에 칠레 같은 경우에는 환경 문제 심각하죠. 하지만 칠레에서는 더 심각한 문제가 있었어요. 뭐냐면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빈곤의 문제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칠레 같은 경우에는 저가의 운송수단들이 막 활용이 되어지면서 오염이 더 되어지고 이런 부분들을 일단 우선적으로 허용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이게 차선책으로 밀리는 거죠. 이게 이 차순위의 이슈로 밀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먹고 사는 문제가 심각했을 때는 사실 ESG라던가 기업의 사회적 책임과 관련된 이슈들이 그렇게, 그죠? 핫하게 떠오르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당장에 중요한 부분들은 생필품을 공급받는다던가, 그죠? 그다음에 의류를 공급받는다던가 주거시설을 확보한다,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근데 최근 들어서 어때요? 전체적으로 글로벌 경제가 발전이 되어졌고요. 많은 사회에서 경제적인 풍요로움을 느끼게 되면서 이제는 환경과 사회적인 이슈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게 됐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두 번째 동기는 지속 가능성에 대한 관심의 증가예요. 자, 많은 사람들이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높은 관심을 가지게 됐습니다. 우리 문구 한번 볼까요? 풍요로움과 변화하는 사회적 기대는 환경에 대한 우려를 심각하게 만들고 있다. 알래스카 송유관이 1970년대에 건설됐을 때는 운송자들은 1년 내내 굳어진 영구 동토층을 통해서 여러 가지 운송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오늘날은 기후변화로 인해서 영구 동토층이 기록적으로 녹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연구 결과를 보게 되면 뭐 북극의 만년설이 거의 30% 이상 녹았다라고 지금 발표가 되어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오히려 해운회사들이 이전에는 통과할 수 없었던 이 북서 항로를 통해서 대서양과 태평양 사이를 정기적으로 운항할 수 있는 날이 멀지 않았다. 이 정도로 기후가 심각하게 지금 변화하고 있고 온난화로 인한 문제들이 발생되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강조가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한 우려가 점점점 커지고 있다라는 거죠. 소비자뿐만이 아니라 사회를 구성하는 많은 이해관계자들이 이 이슈에 관심을 갖게 되면서 기업들은 이와 같은 지속 가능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해관계자들 위한 경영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있는데요. 테슬라는 미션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미션이라고 하는 기업의 정체성이다라고 제가 예전에 전략경영 수업에서 한번 사업부 수준의 경쟁전략 수준에서 한번 소개를 드렸었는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미션이 뭐냐면요. 왜 우리 기업이 존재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신재생 에너지 생태계 구축을 위한 지속 가능한 에너지로의 세계적 전환을 가속하는 기업이 되겠다. 그죠? 재밌죠? 우리 기업을 운영을 함으로써 이해관계자들의 이해관계를 이렇게 충족해주고 돈을 더 이렇게 많이 벌게 하고 이런 내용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에너지로 세계적인 전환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것을 가속화시키는 기업이 되겠다. 이런 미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미션에 이제 사람들은 열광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 기업은 경제적인 가치도 창출을 하지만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기후 문제라던가 이런 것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이런 전환을 가속화시켜 줄 수 있는 기업이야 라고 이해하는 그런 정도로 지속 가능성에 대한 중요성을 많은 이해관계자들이 강조하고 있다라는 부분들, 이런 것들이 바로 기업들이 ESG 경영을 더 열심히 하게 되는 동기가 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자, 세 번째는 세계화입니다. 자, 세계화는 많은 경우에서 기업들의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그죠? 많은 기업들이 세계 시장에 나가서 기업을 운영하게 되면 그 지역의 다양한 자원들을 활용해서 더 효과적으로, 더 낮은 비용으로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경우들이 많죠. 지금 사례에서 보시는 아래에 있는 사진은 나이키죠. 자, 나이키는 여러 가지 생산 활동들을 국내에서 하지 않습니다. 미국에서 하지 않고요. 다양한 지역에서, 세계 지역에서 실행을 하게 되죠. 나이키가 만드는 제품 중에 지금 보시는 제품이 축구화죠. 자, 이 사진이 미국의 1996년도 라이프지라고 하는 잡지에 실렸던 사진이에요. 자, 나이키는 축구공을 잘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꿈을 주는 제품들을 공급을 하죠. 근데 이 제품을 어떻게 만들고 있느냐라는 부분들을 봤더니 실질적으로 파키스탄이라는 그 나라의 시알코트라는 지역이 있어요. 여기에 아동이 이와 같이 바느질을 하면서 이 축구공을 만들고 있더라는 겁니다. 자, 효율성을 위해서 이와 같은 방식을 선택을 했고 나이키는 이런 활동을 했어요. 아이러니하게도 파키스탄에서는 빈곤의 문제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아이들의 노동을 착취하는 것을 법으로 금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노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어쨌든 이와 같은 세계화를 하게 되면서 나이키는 다양한 환경에 직면을 하게 되고 이 환경에서의 활동들을 통해 가지고 ESG 경영을 좀 더 철저해야 되는 책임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나이키는 그렇게 하지 않았죠. 나이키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 사진이 이슈가 돼서 야, 아이들에게 꿈을 주는 축구공을 이런 식으로 아동 노동을 활용해서 만드는 게 맞아 라고 했더니 나이키는 아, 이거는 우리가 직접 하는 게 아니라 그 지역에 있는 하청업체와의 계약을 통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의 직접적인 책임이 아니야 라고 발뺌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문제가 돼서 나이키의 불매운동이 막 일어나게 되고 나이키의 주가는 곤두박질치게 되고 이런 결과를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이런 세계화라고 하는 것이 사실 보다 많은 다양한 지역에서 활동을 하게 되면서 다양한 이슈들의 기업들이 직면할 수 있는 어떤 요소가 되어지게 되고요. 이런 것들이 ESG 경영을 한 번 더 강조하고 좀 더 체계적으로 할 수 있게 되는 동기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네 번째 요소는 의사소통이에요. 앞서서 보셨던 globalization과도 굉장히 연관성이 있는데요. 최근 들어서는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정보의 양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뭐 이 내용에서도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엄청난 양의 정보가 디지털화돼서, 그죠? 우리에게 전송이 되어지고 있고요. 실시간으로 거의 세계의 다양한 정보들이 공유가 되고 있는 부분들을 볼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이건 정말 엄청난 변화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앞서서 보셨던 나이키의 사례에서도 사실 보시게 되면 미국에 있는 소비자들이 이 제품이 어떻게 생산되는지 그 정보를 잘 모르면 그 제품에 대한 사회적인 이슈라던가 환경적인 이슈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근데 그런 정보들이 실시간을 통해서 지금은 막 전달이 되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나이키가 야, 동남아 지역에 가서 제품을 생산하는데 이런 방식으로 생산을 하더라라는 정보들이 실시간으로 공유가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더 많은 이해관계자들에게 인식이 되어지고 그런 것들이 사회적인 이슈로, 그죠, 전달이 되어질 수 있는 부분. 이런 것들은 기업들이 ESG 경영을 강화하는 주된 요인이 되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최근 들어서 모바일 폰 엄청나게 많이 사용하시죠? 세계의 많은 인구들이 지금은 이동통신기기를 소용을 합니다. 그리고 SNS를 또 하게 되죠. 자, 이런 것들은 일상적인 정보를 공유하는 수단으로도 활용이 되어지지만 여러 가지 사회적인 이슈와 관련된 것들을 서로 공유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활동으로 이어지는 그런 매개체로 활용이 되어지기도 하죠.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지금 보시는 월스트리트를 점령하라. 2011년도 9월이었죠. 그 다음에 유나이트 항공사에 대한 불매운동 같은 경우들도 이와 같은 SNS를 통한 실시간 정보의 공유라고 하는 것이 사회적 이슈를 부각시키게 되고 이런 것들이 사회 활동을, 그 소비자들의 여러 가지 활동들로 소비자 행동으로 이어지게 되는 동기가 됐죠. 자, 이런 것들이 확산이 되어지면 되어질수록 기업들은 ESG 경영을 좀 더 강조해서 열심히 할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동기는 브랜드의 가치가 향상되어지고 있는 부분들이에요. 자, 인터브랜드라고 하는 회사는 기업들의 브랜드 가치를 평가해서 발표하는 기관입니다. 이 기관의 발표에 의하면 애플의 브랜드의 가치는 1840억 달러에 이른다고 해요. 자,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유형자산의 가치보다 브랜드의 가치가 더 더 높다라는 부분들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브랜드의 가치 자체가 기업의 지속가능 경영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 브랜드의 가치를 만들어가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오랜 기간을 통해서 굉장히 전략적으로 브랜드의 가치를 높여가기 위한 기업들이 활동을 하죠. 근데 이 브랜드의 가치가 꺾이고 브랜드의 가치가 낮아지는 것은 굉장히 짧은 시간에 삽시간에 될 수 있어요. 우리 아까 나이키가 아동노동을 착취를 해서 굉장히 문제가 됐다. 이게 브랜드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기업의 이 자산 가치를 막 떨어뜨려서 투자자들에게 막대한 피해를 줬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쉽게 그렇게 될 수 있는데 그와 같이 기업의 가치, 브랜드의 가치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바로 뭐다? ESG 활동과 연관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기업들이 어떤 방식으로 이 제품을 생산하는지, 이 서비스를 어떻게 제공을 했는지, 그죠? 어떤 제품을 생산했느냐보다 어떻게라고 하는 부분이 강조되면서 그런 것들이 브랜드의 가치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고요. 이런 브랜드 가치의 중요성이 두드러지게 기업의 지속가능 경영에 영향을 미치게 되면서 ESG 경영의 중요성은 한층 더 강조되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ESG 경영의 동기에 대한 부분들을 살펴봤고요. 두 번째 토픽에서 저희가 좀 더 ESG 전략에 대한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